안녕하세요. 오늘은 김장김치를 담아볼 건데, 김장이라고 할 것도 없는데 세포기입니다. 세포기고 어, 또 석박지로 석박지로 이래갖고 또 준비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오늘 김장 즐겁고 재밌게 한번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세 포기를 이렇게 예쁘게 한번 잘랐습니다. 자, 물은 일 리터 일 리터 총 그 칠 리터를 넣겠습니다. 아, 소금을 세 컵을 넣겠습니다.
그다음에 소금 얼마큼이요? 세 컵이요?
잘 이게 잘 녹여줘야 돼.
음,
물을 딱 미지근한 물로 하시면 좀 좋습니다. 전체적으로 골고루 이래.
음,
자, 이래갖고 그 소금 다섯, 다섯 컵, 물은 팔 리터 이래갖고 한, 한 시간에 한 번씩 위치, 위치를 바꿔줄 겁니다.
어, 네.
무는 이래 총 네 개인데 하나는 작은 거를 채 썰고 하나는 갈고 어, 두 개는 석박지로 할 거야.
하나를 갈아요?
어, 그, 어, 갈아가지고 김장김치는 어, 그래갖고 좀 맛있게 좀 한번 해보려고.
갈아가지고 넣는 거예요? 아, 진짜? 오, 오, 좀 새롭긴 하네.
어. 물 한 반 컵하고 소금 한 반 컵만 넣어가지고 쓱쓱쓱쓱 삼십 분만 한 절이게. 쪽파에 한 줌 정도 그 같이 넣어줄 거예요. 한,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덩성덩성, 예, 썰어가지고 넣을 거예요. 사과 저번 우리 안동 가서 뭐야 이거 사과 이거 썩었다.
그래서 싸지.
이거 그거 무 하나, 어, 무 너무 많나?
이거 너무 많은 것 같아요.
음, 이거 이거 나줘 깍두기 이거로 나줘 양념에 남은 거 깍두기.
음, 석바지.
멸치액젓 한 컵, 종이컵 한 컵 넣었습니다. 매실청 한 이분의 일 컵, 생강이 없어갖고 생강가루 한 반 스푼만 이렇게 했습니다.
생강가루 반 스푼 새우젓.
새우젓이 이게 한 세 스푼만 넣으려고.
오, 오,
이래가지고 물을 한 반 컵 정도만 이렇게 했습니다. 한 컵 조금 더 예. 옳지.
네.
예. 내가 이거 색깔 보고 양념이 많이 남는다.
이거 해고춧가루여가지고.
오케이. 어. 음. 메이야, 너 저리 가라.
어디 있어?
메이야, 메이야, 저리 가라. 야. 왜? 자, 한 사십 분 동안 그거 물을 뺐습니다. 충분히 이제 빠진 것 같아가지고, 자, 이제 김장을 이제 참 칠해 봐야죠. 그래갖고 뭉티기로 해갖고 하나하나. 예. 이제 이게 절반은 굴을 넣고 절반은 굴을 안 넣으려고요. 왜냐면 우리 아이들을 그거 해물도 들어가는 거는 엄청 싫어해가지고. 근데 우리 어렸을 때는 생선도 넣고 그랬어. 칼치도 넣고 멸, 멸, 그 뭐, 명태, 명태도 넣고 이랬거든. 그래갖고 그래갖고 한번 안 하고.